양자역학에서 양자라는 단어는 분리될 수 없는 에너지의 가장 작은 단위를 뜻합니다. 물리학에서는 상호작용과 관련된 모든 물리적 독립체의 최소 단위입니다. 미시세계에 존재하는 에너지 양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가령 빛의 광자와 원자의 전자, 진동의 단위 입자인 음양양자 등이 있습니다. 양을 의미하는 quantity에서 온 말로 무엇인가 띄엄띄엄 떨어진 양으로 있는 것을 말합니다. 거시적인 세계에서 연속적으로 보이는 모든 것들은 가령 선이 미시적인 세계에 들어가 보면 불연속적인 세계, 가령 선이 점들의 연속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어떤 최소값의 단위로 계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양자라고 부릅니다. 하늘 높이에서 보면 점 하나로 보이는 운동장에 아이들이 띄엄띄엄 있는 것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 아이들은 광자, 전자, 음양양자입니다. 양자역학에서 역학이라는 말은 힘을 받는 물체가 어떤 운동을 하게 되는지 밝히는 물리학의 한 이론입니다. 고전역학은 뉴턴의 운동 법칙을 만든 뉴턴의 이름을 따 뉴턴 역학이라고 부르는데, 움직이는 물체를 다루는 동역학과 움직이지 않는 물체를 다루는 정역학이 있습니다. 이러한 고전역학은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매우 정확하게 설명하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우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계에서는 상대성 이론이, 원자 단위와 같은 극히 미세한 세계에서는 양자역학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계에서는 양자마당 이론, 다른 말로 양자장론으로 입자물리학의 이론적인 바탕으로 양자역학과 특수상대성 이론을 결합한 이론이 있습니다. 따라서 양자역학이란 띄엄띄엄 떨어진 양으로 있는 양자가 어떤 힘을 받으면 어떤 운동을 하게 되는지를 밝히는 이론입니다. 운동장에 있는 아이들이 어떻게 돌아다니는지를 밝히는 것으로 생각해보면 쉽습니다. 그런데 운동장에 있는 아이들이 중첩, 얽힘의 특성을 갖습니다. 양자역학에서 말하는 양자중첩과 양자얽힘입니다. 양자중첩이란 코펜하겐 학파의 전자 이중슬릿 실험을 통해 드러납니다. 곧 전자는 관측되기 전까지 확률적으로 존재 가능한 모든 위치에 동시에 존재한다. 하지만 관측되는 순간 하나의 위치로 결정된다. 전자는 여러 가지 상태가 동시에 중첩되어 있어서 서로 간섭하는 파동처럼 행동하고, 관측되는 순간 다른 곳에 존재할 확률이 없어지고 하나의 위치로 결정되기 때문에 관측된 후에는 입자처럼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운동장에 여러 명 놀고 있는데 이때 관찰자는 운동장을 보지 않았을 때입니다. 운동장을 보면 한 아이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복권 긁기로 생각해 볼까요? 복권을 긁어보기 전에는 당첨된 상태와 당첨되지 않은 상태가 중첩되어 있다가 긁는 순간 둘 중 하나로 결정되면서 다른 하나의 상태가 될 확률이 없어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아인슈타인은 이러한 양자중첩의 확률론을 부정하죠. 이렇게 말합니다. 양자역학은 정말로 인상적이다. 하지만 나의 내면의 목소리는 내게 이것이 아직 진짜가 아니라고 말한다. 이론은 많은 것을 설명해주지만 옛 존재의 비밀을 밝혀주지는 않는다. 나는 어떤 경우에도 신이 주사위를 던지지 않는다고 확신한다. 그러자 닐스 보어는 이렇게 반박합니다. 신이 주사위 가지고 뭘 하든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라. 이러한 양자중첩은 태극 혹은 음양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코펜하겐 학파의 요람인 보어 연구소의 소장인 닐스 보어는 양자역학 체계를 확립하는 데 있어서 영감을 얻은 것이 동양 철학의 주역의 원리라고 합니다. 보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태극은 음과 양 그리고 서로 다른 두 개의 중성이 있음. 이미 물리학에서는 중성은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라는 것이 증명됨. 양자물리학은 의식적으로 또는 무의식적으로 동양 철학을 많이 참고하였다. 물론 동학의 불연기연, 그러하지 아니하고 그러하다와 불교의 즉비의 논리, 공즉시색 색즉시공 등으로도 유비 가능합니다. 양자얽힘은 두 개의 양자 혹은 두 개 이상이 거리에 관계없이 서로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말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두 개가 아닌 여러 양자계 사이에도 작용합니다. 곧 쌍으로 생성된 양자가 하나의 성질이 결정되면 떨어져 있는 나머지 하나도 성질이 결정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곳 운동장에 놀고 있는 아이의 정체성을 알게 되면 수십억 광년 떨어진 외계 행성에 있는 운동장에서 놀고 있는 아이의 정체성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까지 이론에 따르면 빛의 속도보다 만 배 이상 빠른 상태로 서로의 상태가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것은 이동에 의한 전달이 아닌 얽혀서 서로 즉각적으로 바뀌는 상태라 할 수 있어 속도나 시간의 개념으로 상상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신적 영역입니다. 물론 아인슈타인은 이것도 받아들이지를 않았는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연은 특정 시공간에 국한되는 국소성을 갖는다. 따라서 멀리 떨어져 있는 두 입자가 정보 교환 없이 영향을 주고받는 건 불가능하다. 여기서 국소성이란 한 공간적 영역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은 이와 분리된 다른 공간적 영역에서 일어난 작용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비국소성은 위의 국소성이 지켜지지 않는 경우를 말하는데 양자론은 국소성의 원리를 위배합니다. 이러한 양자얽힘은 자연계에 엄연히 존재하는 현상입니다. 원자보다 작은 세계인 아원자 세계에서는 매일 일어나는 일입니다. 신적 영역을 인간의 제한된 이성으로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양자얽힘이 이용되는 곳이 바로 양자 컴퓨터입니다. 또한 전송 및 통신에서 암호화로도 사용됩니다. 최근 기독교 신학이 양자역학을 통해 성서의 기적과 부활, 신비적인 현상을 설명하려고 하는데 미시세계에서는 가능한 이야기이지만 지금 생물학적 현실 세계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카오스 세상입니다.